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오늘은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석 달 후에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멜리데 섬에 상륙한 바울과 그 일행들은 그곳에서 멜리데 섬에서 석 달의 겨울을 보냈습니다. 이제 겨울이 지나고 항해하기에 적합한 남풍이 불어오기 시작했고 이제 바울은 다시 로마로 출발을 하게 되죠. 그런데 성경은 바울이 타고 가는 배의 뱃머리 장식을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제 겨울이 지나고 따스한 봄볕이 비치는데 바울과 그 일행들이 배에 오르는데 카메라 앵글과 초점이 그 뱃머리 장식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 뱃머리 장식이 무엇이죠? 디오스구로. 이 디오스구로는 당시에 고대 근동에서 유행했던 신의 이름입니다. 제우스와 달의 신 레다 사이에 태어난 쌍둥이 신인 카스토르와 폴룩스를 일컬어서 디오스구로라고 불렀습니다. 별자리 중에서 쌍둥이 자리라는 자리가 있죠. 그 쌍둥이 자리의 주인이기도 한 이 두 신은 지중해를 항해하는 배들의 뱃머리 장식으로 아주 흔하게 사용되던 그런 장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신은 조난당한 뱃사람을 도와주는 신이다라고 당시 사람들이 여겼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배의 이름을 이 신들의 이름을 따서 짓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은 왜 의도적으로 다시 로마로 향하는 이 바울의 뱃머리 장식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까요? 사도행전 후반부를 계속해서 묵상해 오면서 큐티해 오신 분들은 쉽게 그 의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바로 바울의 항해를 인도하시는 분, 또 로마로 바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디오스구로가 아니라 세상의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성경이 의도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중해를 항해하는 대부분의 배들은, 많은 배들은 한낱 세상 신에 불과한 디오스구로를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뱃머리 장식으로 삼았죠. 하지만 바울은 달랐습니다. 바울은 세상 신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누구를 의지하였습니까? 살아계시며 신실하신 하나님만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저마다 많은 것을 자기의 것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자신이 살아온 방식, 자신이 믿어왔던 것들, 또 자신이 인생에 여태껏 쌓아왔던 일궈놓은 지위와 위치를 의지하며 미래에도 이것들이 나의 안전을 보장할 것이다, 그렇게 기대하며 살아가죠. 하지만 이러한 세상의 것들은 정말로 의지할 대상이 아닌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살아계시며 신실하신 하나님만 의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릴 때가 있죠. 노출될 때가 있죠. 내 주변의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됐다더라, 또 이렇게 잘 풀렸다더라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면 괜시리 우리의 마음이 뛰고 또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이 휩쓸려 버리고 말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걱정과 불안이 찾아올 때도 있죠. 하지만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디오스구로라는 뱃머리 장식처럼 이 세상의 방식, 또 이 세상이 말하는 방법들은 그야말로 장식품에 불과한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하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결코 선한 길로 인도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뱃머리는 누가 붙잡고 계십니까? 우리의 사명이 다 하는 날까지 우리의 안전을 보장하시고 우리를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뱃머리를 붙잡고 계심을 믿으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탄 배는 남풍을 타고 로마를 향해 북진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십삼 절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이 보디올이라는 지명에서부터 이제 바울은 육로를 따라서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동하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육로가 또 특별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보디올에서 북쪽으로 로마를 향해 더 올라간 바울은 압비오 광장이라는 곳에 도착하죠. 이곳은 로마에서 남쪽으로 약 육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장소입니다. 이 압비오 광장부터 시작해서 로마에까지 향하는 큰 대로가 바로 압비오 대로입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까지 가는 도로가 국회대로인 것과 매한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압비오 대로는 그냥 평범한 작은 도로가 아닙니다. 상징성이 있는 아주 특별한 도로입니다. 어떤 도로냐? 왕이 로마로 향해서 돌아올 때, 또는 로마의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개선 행렬을 펼칠 때 이 압비오 대로를 타고 로마로 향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누가가 이 압비오라는 지명을 기록하고 있는 이유가 선명해지죠. 죄수 바울이 마치 왕처럼, 마치 개선 장군처럼 로마를 향해서 성큼성큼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 교회의 형제들이 이곳 압비오 광장까지, 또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마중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라고 적혀있는 이 맞이하다라는 단어가 아판타오라는 단어인데 아주 특별한 단어입니다. 단순한 만남, 또 단순한 어떤 맞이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왕이나 장군의 입성을 성대하게 맞이한다라고 사용할 때 쓰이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로마를 향한 바울의 여정이 이제 거의 막바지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이 바울의 여정을, 이 바울의 발걸음을 평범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여정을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의 개선 행렬처럼, 수많은 형제들이 왕의 입성을 맞이하는 것처럼, 장군의 입성을 맞이하는 것처럼 이 바울의 발걸음을 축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주어진 우리의 사명의 마지막 길도 이 바울의 모습과 똑같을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우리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날, 그날 주님께서 우리의 마지막 행렬을 이와 같이 성대하게 준비하고 또 맞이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지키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습니다. 바울이 죄수로 잡혔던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힘이 쫙 빠질 때가 있습니다. 바울이 풍랑을 만나고 난파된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실패하는 것 같고 때로는 넘어지는 것 같은 인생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길, 우리 사명의 길 마지막에 우리의 의로우신 재판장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성대하게 맞이하기 위해서 면류관을 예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길 끝까지 사명의 길로 감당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우리 인생길 가운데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축복이 있는데요. 바로 만남의 축복입니다. 오늘 보면 십사 절을 보시면 바울이 이제 보디올에 도착해서 육로로 이동하기 시작하는데 그곳에서 형제들을 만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바울은 지금 로마에 처음 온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곳에 형제들이 있습니까? 이들은 바로 약 삼 년 전쯤에 로마에 쓴 바울의 편지 로마서를 받아 읽은 바로 믿음의 형제들이었습니다. 또 로마서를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받아들인 교회가 그곳에 생겨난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바울이 약속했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내가 로마로 가겠다라는 그 약속, 그 바울의 약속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던 믿음의 형제들이 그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는지 보디올에서 그들의 청함을 받아서 로마로 가기 바쁜 이 와중에 칠 일을 보디올에 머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로마로 올라가는 길에 압비오 광장까지 찾아온 형제들이 있었죠. 이들은 멀리 육십오 킬로미터나 떨어진 로마에서 바울을 맞이하기 위해 손수 내려온 그런 형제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님께서 바울에게 허락하신 만남의 축복입니다. 전혀 생각지 못한 보디올에서 믿음의 형제들을 만났고 전혀 예상치 못한 로마에서 수많은 믿음의 형제들이 압비오 광장까지 내려와서 바울을 환대해 주었습니다. 이들은 바울과 함께 로마까지 동행해 주었습니다. 바울은 그들로부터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에게 믿음의 형제들을 만나게 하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믿음의 동역자 또 믿음의 형제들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몸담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창일교회를 통해 하나님은 수많은 믿음의 동역자를 우리에게 붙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오늘도 참된 위로와 격려를 공급하실 줄로 믿습니다. 붙여주신 동역자들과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이 있습니다. 이 사명의 길 가운데 디오스구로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만 우리의 뱃머리 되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스러운 마지막 날과 예비된 의의 면류관 바라보며 끝까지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이 사명의 길 끝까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